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HLB 이십사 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뭐 오늘 장에서 뭐 여러분들도 체크는 하셨겠지만 뭐 의미 있는 뭐 물량 이동은 없습니다. 근데 뭐 많은 물량이 이동을 하면서 이제 어 에이치엘비가 여기서부터 움직임 보여주겠구나, 뭐 이런 식의 물량 이동은 나오지 않았어요. 뭐 여러분들도 보이시겠지만은 뭐 외국인들 뭐 조금 사고, 뭐 개인 투자인들 매도세 좀 나왔지만은 뭐 이 정도로 많은 양을 개인 투자인이 매도했다, 또 이렇게 보긴 어렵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기본적으로 서류를 제출했는데, 우리가 기다리던 서류를 제출을 했는데 상승폭이 너무 미비하게 나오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 이게 불안 심리가 나옵니다. 불안 심리가 나오면은 이 HLB 애들이 어떻게 움직이냐면 일단 살짝 내려요. 많이는 못 내리죠. 투매 터지면 받기 힘드니까. 시총이 크잖아요. 시총이 크다라는 거는 투매가 제대로 터져버리면 이 물량 아무도 못 받습니다. 예, 투매 물량만 조 단위로 떨어져 버리거든요. 까딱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 투매를 일으키진 않는 선에서 누르는 거죠. 마치 어제의 윗꼬리가 이거 정말 위협적인 윗꼬리야. 그래서 이렇게 내려갈 거야. 앞으로 이렇게 될 거야. 인 것처럼 잠깐 행동을 해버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여기서 거래량이 터집니다. 매도를 누르는 거죠, 개인 투자자님들이. 자, 그러면 어제 윗꼬리는 도대체 왜 나온 거야? 뭐 가려고 한 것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엄연히 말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에이치엘비는요, 이게 진짜 단점이자 장점인 건데, 어? 개인 투자자님들이 내 돌파 매매를 성공했어라는 말이 나오면 그날 안 가요. 돌파 매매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냥 에이치엘비는요, 개인 투자자님들이 딱 두 종류밖에 없어요. 밑에서 사서 기다렸거나 아니면 추격 매수했거나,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돌파를 누가 시켜주느냐가 되게 중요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추격 매수까지 붙게 되면 그 다음에는, 근데 여러분들이 뭐 싫어하지만 제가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죠. 얘네들이 알아서 끌어올려주는 구조. 어, 얘네들 뭐 갚아야 되는 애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알아서 올려주는 구조예요. 그러면 어제 윗꼬리가 왜 등장했느냐? 서류 제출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서류 제출만 가지고는 못 간다. 뉴스가 하나 더 나와야 된다. 그런데 서류 제출했다는 말 듣고 요 근래 또 바이오가 강세니까 아, 얘가 서류 제출했으니까 이제 올라갈 거야. 그래서 그냥 갑자기 매수세가 갑자기 나옵니다. 근데 이 매수세가 나오는데 어 이거 올려주는 애들이 돌파를 시켜준 게 아니죠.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다시 꼬꾸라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차트 모양새 보면 지금 이 정도까지 만들어놨어요. 이런 차트 솔직히 자주 보이지도 않아요. 이런 거는 차트만 놓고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이런 차트 자주 보셨어요? 이 정도까지 해주는 거? 거의 못 보셨을 거야. 왜냐면 그냥 단발성으로 올랐다 그냥 내려와 버리던지, 아니면 그냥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 뚝 떨어져 버리던지 이렇게 움직이지, 여기서 이렇게까지 모양새 만들어주는 차트 귀합니다. 그런데 고작 이거 상승 나왔다? 자, 여러분들 이거 요거 상승시키려고 요 구간 시간 끌었다를 그러면 이해가 되셔야 돼요. 이게 이해가 돼버리면 아, 저게 상승 끝이구나 이렇게 됩니다. 하지만 저 송기훈 대표는 저 상승을 끝이라고 생각 안 해요. 절대.
왜냐? 애초에 여기서 모양새를 만들었다라는 것 자체가 여기를 최소한 도전은 해보겠다. 그러니까 최소한 도전은 해보겠다. 그리고 도전해서 성공하면 뚫고 올라가겠다. 이런 모양새예요. 그런데 여기서 뭐 도전을 했습니까? 윗꼬리가 전혀 안 했어요. 애초에 뭐 거래량도 별로 실리지도 않았어. 왜냐? 그냥 어 이거 서류 제출했으니까 뭔가 있겠구나 하고 그냥 달려든 분들이 좀 있었을 뿐 본격적으로 끌어올리겠다라는 시그널도 아니었고, 그렇다 해서 뭐 공매도가 환매해주는 시그널도 아니었기 때문에 진짜 제대로 된 상승이 아니에요. 그냥 잠깐 그냥 반짝하고 끝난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 모습이 어때요? 무너질 것처럼 해놓고 개인 투자자들 매도세, 실망 매물세 끌어냈죠. 그러니까 이럴 때 또 들어오신 분들 계신다고. 제가 HLB 추격 매수하지 말라, 말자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어쨌든 또 본능적으로 또 들어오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가나보다. 그래서 진입을 해. 그럼 어떻게 된다? 오늘 같은 날 저점 만들었을 때 매도 버튼 눌러버리는 거죠. 이거 지금 안 팔면 이렇게 돼버릴지도 몰라. 이런 생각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얘가 여기서 크게 추세가 깨졌습니까? 그러니까 추세가 하방으로 깨져버리면 위험하죠. 대신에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수렴은 아래쪽으로 잘못 깨져도 위험합니다. 예, 위쪽으로 올라갈 때 정말 신나게 올라가지만 아래쪽으로 깨버리면 진짜 위험해요. 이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지금 추세가 아래로 깨졌냐고. 아니잖아요. 추세가 깨진 게 아니잖아. 지금 일봉으로 봐도 마찬가지고요. 주봉으로 봐도 지금 얘가 추세 자체가 하방으로 보고 있느냐? 아니 지금 그런 느낌이 안 드는데 지금 당장 내가 잘라내야겠다. 이거 좀 아쉬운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엄연히 말해서 서류 제출로 단기 고점을 순간적으로 형성해준다 했을 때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들어 올려줬으면 최소한 여기 있는 매물벽을 해소하려고 하는 움직임까지 나왔다가 내려왔으면 여기가 단기 고점 자리가 나와버리기 때문에 저도 정보방이나 이런 데서는 매도에 대한 생각을 말씀을 드렸겠죠. 근데 제가 딱히 말씀드리지 않은 이유가 여기서 딱히 매수세가 달라붙진 않았어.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죠? 자, 클래스 원이냐 투냐 발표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일 년 걸립니까? 이 년 걸립니까? 아니죠. 아니잖아요. 그러면 얼마 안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갑자기 뉴스 하나 톡 띄우면 끝납니다. 클래스 원 확신한다. 이런 것 때문에 클래스 원의 가능성이 높아졌다 식의 뉴스 하나 뜨면 그게 진짜 뉴스라고요. 서류 제출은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 아니 여러분들 은행 가셔서 통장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은행이 통장을 안 만들어 줄 거여도 서류는 받아. 그 다음에 안 만들어 줄 때 왜 안 만들어 주는지 말을 해주죠. 서류 제출은 문제가 될 수가 없어요. 그만 그게 무슨 뜻이냐면 호재로 작용하기도 어렵다라는 거예요. 애초에 악재로 작용하기도 어려운 조건인데 호재도 안 된다라는 거지. 그럼 호재가 뭐냐? 클래스 원. 우리가 기억할 단기 고점을 형성해 줄 수 있는 뉴스. 그게 뭐예요? 클래스 원이라서 두 달 안에 나온다.
솔직히 클래스 투로 육 개월 밀리면 뭐 냉정하게 얘기해서 HLB 말고도 투자할 종목이 많죠. 금리 인하 시즌인데. 하지만 클래스 원이라면 우리가 단기 고점을 확인을 해야 되는 종목이죠. 근데 클래스 원도 정확히 결정 나는 데는 한 달이 걸리고요. 최소한 몇 거래일 안에 갑자기 클래스 원에 대한 가능성 뉴스를 띄워주면서 여기 있는 매물벽 테스트 내지는 도전을 들어갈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쯤 테스트해서 소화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진짜 상승을 일으켜낼 거다라고 지금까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또 막상 당일날 힘 세게 받아버리면 이 공매도라는 변수가 항상 있단 말이에요. 에이치엘비가 판단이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공매도 변수입니다. 공매도 변수. 왜냐면 지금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 꽤 계실 거예요. 아 맞아, 이거 매물벽 테스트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위에 매물벽 세잖아. 그러니까 테스트 한번 하고 뭐 그 다음에 조정했다가 크게 들어올리는 방식 채용하지 않을까? 지금 이게 송기훈 대표 생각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야. 그런데 여기서 변수가 얘네가 작용하면 뭐다? 살짝 들었는데 얘네들이 갑자기 커버링을 들어와가지고 여기 있는 매물을 해소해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그 길로 가겠지. 그냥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제가 단기 고점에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서류 제출만으로는 이게 호재로 작용해서 들어올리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주말 중에도 영상 올려드렸죠. 서류 제출 뉴스만 딸랑 뜨면 안 된다. 클래스 원에 대한 뭐 자신감이라든지 아니면 뭐 확률적으로 뭐 이런 이유 때문에 클래스 원의 확률이 높다라든지 이런 얘기가 나와줬을 때 에이치엘비가 단기 고점, 그러니까 여기 있는 매물벽 최소한 테스트, 도전, 돌파 시도 이런 부분이 나올 거다. 여러분들 이 부분 꼭 생각하세요. 반영이 되는 뉴스가 있고 반영이 잘 안 되는 뉴스가 있는데 반영이 안 되는 뉴스에 추격 매수 들어가면 안 됩니다. 금리 인하 시즌. 오늘 이차전지 분위기 어때요? 이차전지 분위기 어때요? 좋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럴 때 추격 매수하는 것보다 차라리 낙폭과대에 진입하는 게 훨씬 나았잖아. 시장 자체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절대 추격 매수로 에이치엘비를 여러분들이 이기려고 하시면 안 돼요. 순간적으로 저점 만들어줬을 때 내가 진입한다라는 건 가능해도 아 올라가니까 얘가 또 갈 것 같아 하고 진입하는 추격 매수는 금리 인하 시즌에 진짜 독이 될 수 있다라는 거. 물론 여러분들이 성공 확률이 높다, 나는 추격 매수에서 수익률이 되게 높아 하시면 상관이 없어요. 잘하시는 분들이니까. 그런데 나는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 본 기억이 너무 많아 하시는 분들은 절대 추격 매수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에이치엘비는요, 엄연히 말해서 지금은 저점에 계신 분들이 그냥 대기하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고점에 있는 분들도 어쨌든 매물 테스트벽 나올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지켜보는 구간이지 이거 살짝 들어줬다고 지금이야 하고 들어갔다가는 갑자기 낭패 봐버리는 수가 있다라는 거. 근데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추격 매수했는데 아이 낭패다고 팔았잖아요. 그 다음에 진짜 상승 또 튀어나옵니다. 여러분들 에이치엘비는 절대 쉬운 종목이 아니에요. 그 이유가 얘네 때문이에요. 얘네가 올려주는 거는 커버링으로 제대로 올려주는데 얘네들 때문에 에이치엘비가 어려운 종목이 됐습니다.
이게 장점하고 단점이 너무 극명한데 이거 두 개가 공존되는 종목이 에이치엘비라서 에이치엘비가 어려운 거예요. 생각해보면 정말 잘 올라와 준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이미 손실로 확정을 내버리셨거나 뭐 이런 분들 꽤 계세요. 그게 왜 그러겠어요? 어려우니까. 종목이 어려우니까. 종목이 쉬웠으면 다들 수익 내셨겠지. 어려운 종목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럴 때 순간적으로 진입하셨어도 여러분들 여기서 그냥 내가 실망 매물을 떨어뜨리는 것보다 아 맞아, 아 확실히 클래스 원이냐 투냐에 대해서 뉴스가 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아라고 판단을 하셨다면 위아래로 흔들 때 강해지셔야 됩니다. 또 오늘도 순간적으로 아래로 뭐 마이너스 이 퍼센트를 흔들었는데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 왜 흔든 거야 라고 저한테 물어보실 수 있거든요. 흔든 거예요. 왜냐고요? 어제가 윗꼬리니까. 개인 투자자님들 윗꼬리 무서워하잖아요. 그럼 밑으로 이 퍼센트 빼버리면은 그냥 이건 줄 안다니까요. 안 그래요 여러분. 에이치엘비 지금 고작 이거 상승시키려고 이 모양새 만들었다? 이게 이해가 되는 분들은 매도가 맞습니다. 근데 아니야 이 정도 모양 만들고 저 상승은 말이 안 되지 이렇게 판단하신다면 일단 송기훈 대표가 계속 말씀드리는 뉴스가 조만간 등장할 거예요. 오래 안 걸립니다. 왜냐면 이렇게 수련 만들어 놓고 시간 끌면 투매 터지거든요. 근데 에이치엘비 투매 싫어하잖아. 그러면 뉴스가 몇 거래일 내로 등장할 가능성 여러분들이 열어두고 지켜보셔야 되는 종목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항상 그러니까 제가 계속 발빠르게 움직이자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 금리 인하 시즌에는요 이렇게 올라가도요 중간중간 눌림목이라는 게 계속 등장을 해요. 근데 이 눌림목 나올 만한 뉴스들이 이미 다 떠 있단 말이에요. 중동전쟁, 미대선, 일본 금리 인상, 일본 금리 인상은 엔캐리 현상 그때 팔월 오일날 기억나시죠? 블랙먼데이 터진 거 난리 났던 거. 그때 물량 잡았으면 어떻게 됐어요? 대박 났죠. 그냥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 다 나버리잖아요. 그때 잡았으면. 지금 더블유 반등인데 심지어. 여러분들 이런 거에 집중하고 계셔야 여러분들이 진짜 몇 거래일만 발빠르게 움직여버리면요. 남들이 투매할 때 나는 받아버리고 남들이 못 사서 안 달랄 때 매도하는 방식 딱 그것만 쓰셔도 여러분들 수익률이 그냥 두 자리가 나와요. 이제 한 자리 수익률이 아니에요. 금리 인하 시즌은. 자, 몇 거래일 차이가 어느 정도냐. 제가 말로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에이프릴바이오 제가 연휴 전에 투매할 때 받아야 된다고 영상마다 말씀드렸죠. 이거 어떻게 됐어요? 이십일 퍼센트 지금 수익 실현하고 지금 차기 종목 기다리고 있죠. 지금 또 브이티 어때요? 브이티 물량 먼저 받아놓으니까 지금 매수 타점 기준 십구 퍼센트 수익 터져버리죠. 제가 두 자릿수 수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남들이 투매할 때 받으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 시장이 크게 눌러주면은 어 남들이 투매하는구나. 그럼 난 여기서 한 걸음 나아가야지. 자, 이, 이 판단 하나가 수익률 두 자릿수 차이 내버리잖아요. 이거 몇 번만 반복되면 그냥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차이 나는 거예요. 지금 송기훈 대표 이번 주에 뭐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교체 매매 한다고 말씀드렸죠. 오늘도 종목이 나갔어요. 왜냐하면 이제 교체 매매 해야 되니까. 지금 정보방 계신 분들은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을 해버렸으니까 이제 다른 종목 가서 또 두 자릿수 수익 내야 되잖아. 몇 거래일 차이가 이 정도입니다. 누군가는 교체 매매를 하는데 누군가는 관망한다고.
즉 여러분들 지금 송기훈 대표 전략방에서 교체 매매할 때 아 나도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신청 끝납니다. 여러분들 손실 계좌 제자리로 돌려드리는 거는 송기훈 대표가 제일 빨라요. 이게 왜 그러냐, 저는 기본적으로 매매 횟수를 많이 잡지 않습니다. 뭐하러 많이 잡아요? 두 자리 때 수익 몇 번 보면 끝나는데. 여러분들 손실률 뭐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뭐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럼 이 두 자리 때 수익률 몇 번 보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거? 그렇잖아요. 두 자리 때 수익률 몇 번 보면 끝나는 거잖아. 근데 요거는 송기훈 대표가 제일 빨라요. 왜냐? 송기훈 대표는 일단 매매에서 첫 번째가 여유고, 두 번째 절대 추격 매수나 이렇게 위험한 매매하지 않습니다. 저 되게 보수적이에요, 매매하는 거. 아마 전략방 들어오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어, 생각보다 매매 횟수가 너무 적은데? 근데 한 번 할 때마다 두 자릿수 수익은 나는구나. 딱 요 마인드로 가야 손실 계좌가 복구가 됩니다, 여러분. 여유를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손실 계좌 복구 끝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스스로 이미 꼬인 매매가 해결이 됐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특유의 매매법으로도 계속 수익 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추가 요금 없이 운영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실제로 저는 방이 하나밖에 없어요. 송기훈의 전략투자방 요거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추가 요금 받으면서 뭐 브이아이피 방이니 뭐니 이런 말 드리지도 않고 일 개월권, 삼 개월권 다 같은 방 들어오시는 거예요. 지금 송기훈 대표 교체 매매 들어왔을 때, 이미 시작했을 때 제가 이번 주에 교체 매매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교체 매매부터라도 내가 함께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여러분들이 복구라고 보내주셨으면 여러분들은 이제 고민 생각 안 하셔야 됩니다. 이제 모든 고민과 생각은 송기훈 대표 혼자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유료로 멤버십방 들어오셨는데 왜 고민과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십니까? 예, 저 혼자 하겠습니다. 제가 혼자 해서 여러분들 손실 계좌 복구해드릴 때까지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송기훈 대표 따라만 가는 걸로 내가 손실난 계좌 제자리로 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네, 송기훈 대표 판단만 믿겠다라고 약속해 주시면 저도 손실 계좌 제자리로 돌려드릴 때까지 책임을 다할 것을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서로 약속 하나씩 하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교체 매매 제가 분명 말씀드렸어요. 이번 주에 교체 매매 들어간 거 또 다음 주에 제가 수익률 공개할 때 한번 보세요. 또 두 자릿수 수익률, 수익률 나와 있으니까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번 주 교체 매매 송기훈 대표와 바로 함께 하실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